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돈다발을 가져다 드리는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하이파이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하이파이 오늘 기준으로요, 여러분 일봉이 잘 안 보이시죠? 이 기준으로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자, 차트를 길게 보면 어떠합니까? 아, 이게 참 뭔지 한번 빔을 쏴줬다가 그대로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흘러내리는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오백 원대였던 동전주가 오백 원이었던 코인이 순식간에 급등을 해주면서 삼천오백 원을 돌파를 해줬어요. 이때 한 육백 퍼센트 정도 오른 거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이 정도의 상승 끝에 기나긴 하락이 있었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 밀렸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밀리게 되면, 특히 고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밀리게 되면 플러스 팔십 퍼센트가 된다고 해서 본전이 아닙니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고점에 물려 계시다면 오늘 이렇게 육 퍼센트가 오른다고 해도 변동이 거의 없어요. 해봤자 뭐 영 점 몇 프로? 아니면 뭐 일 퍼센트 많아요? 이 정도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빠졌을 때 이 정도 오른 거는 평단이 고점인 사람들한테는 간에 기별도 안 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근데 그럼 도대체 고점에서 팔십 퍼센트 조정받으면은 얼마나 올라야 돼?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어, 써놓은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손실률, 그 다음에 복구 수익률입니다. 여러분 삼 퍼센트가 빠지면요, 삼 점 영구 퍼센트가 올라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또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수수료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조금 더 돼요. 근데 봐봐, 오 퍼센트가 빠지면 오 점 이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빠지면 이십오 퍼센트. 여기까지는 되게 양호한 수치예요. 삼십 퍼센트 이 정도 쭉쭉 가다 보면 진짜 힘들어지는 순간이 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십 퍼센트가 빠지면 여러분 백 퍼센트가 올라야 되고 더 커지죠. 팔십 퍼센트가 빠졌을 땐 사백 퍼센트가 올라야 되고 구십 퍼센트가 빠졌을 땐 구백 퍼센트가 올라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뭐냐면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 코인들 중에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를 찍었을 때 얘가 이렇게 갑자기 몇백 퍼센트 오를 만한 그럴 근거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생각을 해주시면서 판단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하이파이가 고점 뭐 삼천오백 원 선에서 팔십 퍼센트 조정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다시 한번 크게 올려주려면, 그리고 최소한 전 고점까지 다시 한번 올려주려면 사백 퍼센트가 올라야지만 삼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떨어질 때는 팔십 퍼센트였지만 올라갈 때는 사백 퍼센트가 이상 상승을 해줘야지만 본전이 옵니다, 여러분. 아, 참, 그래서 이렇게 코인도 어렵고 주식도 어렵다고 하시는데 사실상 지금 그래서 이렇게 반등을 해줘도 차트적으로도 너무너무 미미한 게 눈에 보이시죠? 여기서 워낙 난리부르스를 쳤으니까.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어, 분봉 차트로 조금 바꿔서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삼십 분 봉 차트로 좀 바꿔놨습니다. 왜냐면은 일봉이 너무나도 미미해가지고 설명하기가 애매해서 지금 삼십 분 봉 차트로 변경을 해놨고요. 보시면은 최근에 그래도 올려줬어요. 탄탄하게 올려준 부분들이 있고, 이게 오늘만 이렇게 오른 게 아니라요. 이십 일을 기점으로 해서 조금씩 그래도 자리를 만들어가는 구간에 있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빠지기도 했고 이제는 반등이 나오겠지 나오겠지 하는 구간들은 있었어요. 그리고 그게 지금 칠백 원대 요 구간에서 반등이 이렇게 나와주는 건데, 이렇게 바닥에서 반등 나오는 경우에는요, 그래도 단타로 먹을 자리를 줘요. 특히 신규 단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 이게 워낙 바닥에 있으니까. 바닥에 있는데 뭐가 무섭습니까? 그래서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없어요. 왜 문제가 없냐? 바닥이기도 하고 지금 비트 시세 너무 좋아요. 비트, 알트 어때요? 알트 지금 불장입니다. 너무 좋은 코인들이 많아요. 그리고 세 번째, 코인 좋은 이슈 많잖아요. 지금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비트코인 고공행진하고 있는 이런 와중인데 뭐가 무서워요. 그리고 네 번째, 반감기도 있잖아요. 내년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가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에 대한 선반영이 지금부터 계속 쏙쏙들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바닥에서 난리치면서 꿈틀꿈틀 거리는 애들이 생겨나기 시작하고요. 자, 그래서 정말 많은 이런 호재 이슈로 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좋은데 바닥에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바닥에 있는 사람들 말고 혹시라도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그게 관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어, 좀 비중마다 달라요. 지금 하이파이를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비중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무조건 대응하셔라. 어떤 대응? 이거 물 타셔야 돼요. 물 안 타시면 힘듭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물 탈 때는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 그냥 빠진다고 물 타면 안 된다. 오늘 뭐 이십 퍼센트, 오늘 삼십 퍼센트 이렇게 빠진다고 그냥 보이는 족족 물 타버리고 빠지는 족족 물 타버리면요, 갑자기 내 계좌가 엄청 뚱뚱해져요. 나는 원래 하이파이를 백만 원어치만 사고 싶었는데 떨어진다고 물 타고 떨어진다고 물 타버리면 갑자기 뭐 이백, 삼백, 순식간에 막 오백만 원까지 불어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안 올라, 더 빠져. 그러면 덩치는 커졌는데 그 커진 덩치만큼 손실금액도 따라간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물타기를 하실 때는요, 특히 코인에서는 물타기가 꽃이라고도 불리는데, 물타기를 하실 때는 추세가 바뀌는지 신호탄을 정말 쐈는지, 정말 바닥을 찍고 여기서 들어 올리는 게 맞는지를 확인하시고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추가 매수는 정말 정말 신중히 하셔야 되고, 또 그냥 차트만 보고 하실 게 아니라 매크로 환경과 연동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돌아가는 이 상황을 아셔야 된다고요. 위험자산 시장 상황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사실상 시장 별로 좋을 건 없거든요. 거시적으로는 여러분 지금 전쟁이에요. 전쟁이 지금 하나가 아니라 두 개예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난리 났는데 이팔 전쟁까지 생겼잖아요. 전쟁으로 난리죠. 지금 금리 어때요? 금리 계속해서 고공행진하고 있는데 연준 위원들이 여기서 더 금리를 올리네 마네 하는 상황이잖아요. 거기다가 지금 미국 국채금리도 마찬가지고 유가도 급등하고 있고 금 가격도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고 완전히 난리 부르스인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완전 바깥은요, 여러분 전쟁통입니다. 전쟁통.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어 차트상 많이 빠지네, 나 진입해야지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은 손실 금액이 더 커지게 된다. 그래서 이런 모든 시황들이나 어떤 포인트들을 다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조금 달리 보셔야 되는 건 바깥은 전쟁통이지만 코인 시장, 특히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코인 시장은 하방이 너무나도 견고하게 받쳐주고 있고 이미 빠질 대로 빠져서 더 이상 빠질 구간보다는 상방으로 올라갈 구간이 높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거시는 완전히 난리지만 코인 시장 상황 자체가 좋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이티에프라든지 반감기 이런 호재성 이슈들이 조금 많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turnaround 하는 신호탄을 쐈다고 보셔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고점에 물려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줍줍해도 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고점에 물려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정말 대응 잘 하셔서 필수로 하셔서 빠르게 탈출하시고 플러스 수익까지 노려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오히려 크게 하락한 코인은 물타면 정말 파워풀한 효과가 나는 거 아시죠? 근데 그렇게 파워풀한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정확한 매수가가 중요한 거예요. 정확한 물타기 가격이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하이파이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인데요. 고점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삼천오백 원 갔던 게 지금 칠백 원대까지 빠졌고 그 이후에 제가 최신 버전으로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최신 버전으로 준비했고 여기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목표가, 그리고 물탈 수 있는 그 모든 전략들이 다 써 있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우리 여러분들께 다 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거고요. 다만 유출은 금지입니다. 고점에서 팔십 퍼센트 하락 후에 최신 버전인 만큼 하이파이 들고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무조건 받아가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하이파이 저한테 네 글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순차적으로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피디에프 파일 발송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하이파이 본전 꼭 되찾으시고 그 이상의 수익까지 가져가시게끔 제가 대응 전략 짜드릴게요. 자, 근데 제가 여기에는 복구 가능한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마이너스 뭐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이렇게 찍어버리면 내가 아무리 일 대일 물을 탄다고 해서 삼십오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이게 올라가지 않으면 답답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일단은 물을 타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 타시는 그 전략은 제가 여기다 준비해놨고, 혹시라도 시드가 조금 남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복구 가능한 바닥코인까지 써놨거든요. 이게 뭐냐면 지금 alt 불장입니다, 여러분. 하이파이까지 반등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alt 불장 시장에서 바닥에서 꿈틀거리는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제가 여기 하나 보너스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전략집 안에는 요 코인까지 제가 넣어놓은 만큼 특히 복구가 가능한, 계좌가 어느 정도 복구 가능한 바닥 코인까지 넣어놨으니까 요거까지 받아가시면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이 조금 빨라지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준비한 요 대응 전략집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보이시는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하이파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코인 시장이 좋아지면서 다시 코인 시작하시는 분들 늘고 있어요. 근데 물린 게 너무 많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물린 코인 상담 가능합니다. 같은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 매수가 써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하이파이에 대해서 나는 개별적으로 조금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 상담 역시 후원 요구 없고 금전 요구 없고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 딱 하나 있다. 뭐냐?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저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아직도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에 대한 보답으로 예쁜 수익 가져다 드릴 테니까요. 소중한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구독자가 되었다라는 기념으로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하이파이 요렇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하이파이 최근에 차분하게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손을 탔고 지금 요때 거래 대금보다 너무나도 저조한 거래 대금이에요. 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만큼 과거에 이렇게 난리부르스 쳤던 코인들이 다시 한번 발작하는 그런 시나리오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최적의 물탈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하이파이 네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과 좋아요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이겠죠. 최근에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따라서 알트코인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짤짤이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 이룰 수 없고요. 경제적인 자유 절대 불가능합니다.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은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코인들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주셔야 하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경제적인 자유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컴퓨터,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 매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매수 매도 잘만 따라 하시고 타이밍만 기가 막히게 맞추신다면 이런 알트코인에서 크게 크게 먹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이겠죠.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은 손해를 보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봅니다. 그 말인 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매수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만 잡으면 우리는 쉽게 경제적인 자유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크게는 육백 퍼센트까지 가져가고요. 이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이 코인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 코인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빠진 종목들이 많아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위치했고 비트코인 역시 상방으로 방향을 틀려고 하는 그런 타이밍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시세 초입 구간에서 잘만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있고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시월 삼일에도 문자 주신 분들께 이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요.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습니다. 모스코인 이십이 퍼센트 정도 빠르고 강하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이 인증까지 해주셨는데요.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문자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코인으로 너무 많이 물려있고 지금 계좌 자체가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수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라는 점이에요. 이 코인의 장점을 여러분들이 살리셔서 지금 무너져 있는 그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가져가시고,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공략 잘 하신다면, 제 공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급등 코인 안내 드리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